제가 주가지수 오천 포인트 시대를 열어 제치겠습니다. 바로 지금이 대전환의 위기를 성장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금리를 상승한다라는 얘기가 금리가 한 번 올린다는 게 아니라 추세적으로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중앙은행이나 뭐 연준이라든지 금리를 계속 올릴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경기가 좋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앙은행들은 경기 대비 후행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하는 얘기 중에 하긴 하겠다라는 <laughs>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후행이라는 얘기인데 추세적으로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 자체가 금리가 좋다라는 얘기고 주식이랑 경기가 자산 가치에 따라 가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 구간이라는 얘기가 자체가 그 말뜻 안에는 주식이 올라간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사실은. 사실 작년에 한국 증시가 한 상반기까지는 상당히 괜찮았는데 실적이 워낙 좋았습니다. 하반기 델타 변이가 크게 확산되고 그 이후에 그런 영향으로 인플레가 크게 부각되고 그리고 공급망 이슈, 물류 대란이 났는데 한국 경제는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 무역하는 국가이다 보니까 다른 나라 대비 인플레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타국가들의 이익 전망은 작년 하반기에도 계속 상향 조정됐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은 인플레, 공급망 우려로 정체된 상황, 그러면서 한국 증시가 소외됐던 게 가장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작년 하반기에 인플레, 공급망 등으로 인해서 정체됐던 이익 전망이 실적 장세가 좀 지속되면서 실적이 올해는 개선될 수 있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소외받았던 부분이 되돌림이 된다면 한국 증시도 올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강남에 계시는 분들이 다주택자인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이거를 양도를 하자니 양도소득세가 좀 부담이 되고, 또 자녀한테 증여를 하자니 증여세뿐만 아니라 이제 증여로 인한 취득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혹시 그 주택의 공급을 좀 늘리기 위해서 정부가 일시적으로 양도소득세 뭐 좀 완화 방침이 나오면 어 좀 해볼까 이렇게 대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이 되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강남 삼 구에 해당하는 재건축 아파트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거주하지 못하면 재건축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어, 그런 수요들은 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산, 특히 주택에 대한 해결이 좀 최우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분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자금들 중에 하나가 이제 꼬마 빌딩 또는 꼬꼬마 빌딩이라고 하는데, 어, 금액으로 치면은 오십억에서 한 백억 정도 되는 상업용 건물을 많이들 찾으시는데, 어, 물건도 많이 없, 없거니와 지금 만약에 대출을 일으켜서 투자를 한다 치면은 현재 이제 대출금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 중반이라 치면은 그 부동산에서 나오는 수익률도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강남에 있는 물건들은 수익률이 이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라서 그 역시도 좀 어렵고, 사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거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제 따박따박 월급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생활비 쓰고 나면 일부분 좀 남는 부분이 있는데, 어, 가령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만약에 한 달에 투자할 수 있다고 치면은 저라면은 그 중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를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십만 원 정도는, 어, 미국 나스닥 백 인덱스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이거 다 미국에다 투자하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미래를 끌어갈 산업들이 결국 미국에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또 여러 번 나눠서 투자한다면은, 어, 소득의 성과를 좀 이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